오해요, 오해, 오해요.
오해요?
신과 함께. 오해요, 오해, 오해요.
샘이야! 샘이야!
아유, 애를 잃어버리셨나봐요.
수샘이야! 아, 여기다 뒀는데. 아, 수샘이야!
오해요, 오해, 오해요.
오해요?
점쟁이. 아우야. 네.
어?
너 남자친구 없지?
네. 대박! 여기 그런 게 다 나와요?
그렇게 생겼어. 오해요, 오해, 오해요. 다은씨,
어머, 뭐예요?
버려주세요. 분리수거예요. 부탁 좀 할게요. 오해요, 오해, 오해요. 장난이고요. 열어보세요.
혹시 반지나 그런 거 막 들어있는 거 아니죠? 뭐예요?
수세미야. 찾았어요, 수세미. <laughs> 오해요, 오해, 오해요.
어? 어디 가?
돌잔치 같이 갈래?
어? 좋아.
가자.
오, 뷔페. 이게 뭐야?
돌잔치. 오해요, 오해, 오해요. 끝.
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TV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.